안녕하십니까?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건강한 위장과 활기찬 노후를 안내하는 백세인생 설명서입니다. 여러분, 평소 식사하실 때 한 끼 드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시나요? 혹시 십 분도 안 되어서 밥그릇 비우고 수저 놓으시는 건 아니시겠죠? 만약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원래 습관이라며 밥을 대충 씹어 꿀꺽 삼키고 계셨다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위장질환 전문가들은 대충 씹어 삼키는 습관을 날카로운 칼날로 위벽을 직접 긁어내 위장을 녹아내리게 하는 것과 같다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이게 왜 그렇게 위험할까요? 육십 대 이후에는 위벽이 얇아지고 소화액 분비도 줄어듭니다. 제대로 씹지 않은 크고 거친 음식 덩어리가 위장으로 내려가면 우리 위장은 그 덩어리를 녹여내기 위해 엄청난 양의 위산을 쏟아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과도하게 분비된 위산이 약해진 위벽을 공격하고 상처를 내어 염증과 궤양을 일으키는 것이죠. 하지만 진짜 무서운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 침 속에는 보물 같은 효소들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침 속의 페록시다제라는 효소는 음식에 섞인 발암물질을 무력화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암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삼십 번 이상 충분히 씹지 않고 그냥 삼켜버리면 이 귀한 천연 보약을 그냥 버리는 셈이 됩니다. 입에서 해결했어야 할 독소 해독을 고스란히 위장과 간에 떠넘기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안심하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식사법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위장은 다시 아기 위장처럼 깨끗해지고 온몸의 면역력은 배로 치솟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위장병 싹 고치고 암세포까지 쫓아내는 기적의 삼십 번 식사법 세 가지를 지금부터 상세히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보약 한 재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의 몸을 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아직 백세인생 설명서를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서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우리 시니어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위장을 살리는 첫 번째 비결부터 바로 공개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위장을 비단결처럼 부드럽게 만들고 암세포가 발붙일 틈을 주지 않는 기적의 삼십 번 식사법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입속을 천연 항암 공장으로 만드는 삼십 번의 저작 법칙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입안에 음식을 넣고 최소 서른 번을 세면서 씹어보십시오. 음식물이 입안에서 완전히 죽처럼 되어 목구멍으로 스르르 넘어갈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오래 씹으면 침 속에 들어있는 페록시다제라는 성분이 발암 물질이 배출하는 활성산소를 싹 제거해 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신 연구에 따르면 음식을 삼십 초 이상, 즉 삼십 번 넘게 씹었을 때 발암 물질의 독성이 거의 사라진다고 하죠. 밥을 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암세포를 박멸하는 보약을 제조한다고 생각하며 정성껏 씹어주십시오. 두 번째 비결은 위장의 상처를 막아주는 젓가락 식사법입니다. 밥을 빨리 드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숟가락으로 밥과 국을 푹푹 떠서 한꺼번에 삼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국물 요리를 드실 때도 젓가락만 사용해 보십시오. 젓가락으로 건더기만 건져서 천천히 씹어 먹으면 식사 속도가 자연스럽게 늦춰집니다. 국물에 밥을 말아 먹으면 씹지 않고 후루룩 넘기게 되어 위장에 큰 부담을 주지만 젓가락 식사법은 위벽에 가해지는 물리적 충격을 최소화하고 소화효소가 음식물 구석구석 스며들게 만듭니다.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소화력이 두 배 이상 좋아지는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결은 뇌세포를 깨우는 식사 집중 습관입니다. 육십 대 이후 식사 시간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닙니다. 턱을 움직여 음식을 씹는 행위는 뇌로 가는 혈류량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보며 눈 놓고 식사하지 마십시오. 오직 음식의 맛과 질감에 집중하며 씹는 동작 하나하나를 느껴보십시오. 저작 운동이 뇌의 전두엽을 자극하여 뇌세포 사멸을 막고 치매를 예방하는 강력한 두뇌 운동이 됩니다. 입은 즐겁고 위장은 편안하며 뇌는 총명해지는 일석삼조의 황금 습관, 바로 오늘 점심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이렇게 입안에서 음식을 완벽하게 분해해서 넘겨주면 우리 몸속에서는 단순히 소화가 잘 되는 것 이상의 경이로운 생명 연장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제가 상담하며 만난 많은 어르신이 식사 습관을 바꾼 뒤 평생 달고 살던 역류성 식도염과 위염약을 끊게 되었고 살이 빠지면서 몸이 날아갈 듯 가벼워졌다고 기뻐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몸의 효소 낭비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영양학계의 핵심 이론은 우리 몸의 소화 효소는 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입에서 삼십 번 씹어 침 속 효소로 미리 분해를 마치면 위장과 췌장이 해야 할 힘든 노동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아껴진 에너지는 우리 몸의 병든 세포를 고치고 면역력을 높이는 대사 활동에 집중적으로 쓰이게 되죠. 즉, 잘 씹는 것만으로도 내 몸이 스스로 암세포를 감시하고 치유하는 능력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또한 삼십 번 식사법은 노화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귀 밑과 턱 밑에 침샘이 자극받으면 파로틴이라는 노화 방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뼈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피부 탄력을 지켜줍니다. 값비싼 영양제나 줄기세포 주사보다 내 입안에서 솟아나는 침 한 방울이 여러분을 더 젊게 만드는 진짜 보약인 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지혜는 식사 중 물 마시지 않기입니다. 밥을 먹으면서 물을 마시면 침과 위액이 희석되어 소화력이 뚝 떨어집니다. 물은 식사 전이나 식사 후에 천천히 드시고 식사 중에는 오직 여러분의 침으로만 음식을 적셔 주십시오. 따뜻한 침이 음식의 독성을 해독하고 위장을 따뜻하게 보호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내 몸의 장기들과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급하게 삼키는 음식은 위장에게는 폭력과 같습니다. 오늘부터 내 위장을 소중히 보듬는 마음으로 천천히 정성껏 씹어보십시오. 그 여유로운 삼십 번의 움직임이 여러분의 위벽을 재생시키고 백 세까지 무엇이든 잘 드실 수 있는 무쇠 위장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나눈 위장을 살리고 암세포를 쫓아내는 식사 지혜들을 마음속에 정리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기적의 삼십 번 식사법은 단순히 밥을 천천히 먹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몸속의 천연 항암제인 침을 백 분 활용하여 위벽을 보호하고 뇌세포까지 깨우는 가장 쉽고도 강력한 백세 건강 비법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제가 당부드린 이 세 가지 약속을 꼭 실천해 보십시오. 첫째, 입안에 들어온 음식은 반드시 서른 번 이상 세면서 씹어 침 속 항암 효소인 페록시다아제를 충분히 끌어내십시오. 둘째, 숟가락 대신 젓가락을 사용하여 식사 속도를 늦추고 위장에 가해지는 물리적 타격을 막아주십시오. 셋째, 오직 식사에만 집중하며 저작 운동을 통해 뇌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 치매의 공포로부터 벗어나십시오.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십 년 뒤 여러분의 위장을 비단결처럼 매끄럽게 유지하고 암세포가 감히 덤비지 못하는 무쇠의 몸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잘 먹는 것이 보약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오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잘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대로 씹어 삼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산삼과 보약을 먹어도 대충 씹어 넘기면 그것은 위장을 공격하는 돌덩이가 될 뿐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정성껏 씹어 삼킨 밥 한 숟가락이 내 몸의 염증을 치료하고 여러분의 생명을 지탱하는 가장 귀한 약이 될 것입니다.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튼튼한 위장은 삶의 즐거움이며 제대로 된 식사법은 건강한 노후의 필수 조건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비결들을 통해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가 소화불량의 고통에서 벗어나 백 세까지 무엇이든 맛있게 드시고 활기차게 인생을 즐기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백세 인생 설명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소 식사가 빠르기로 유명한 친구분들이나 소화가 안 돼서 늘 고생하시는 가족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이거 보고 우리 삼십 번씩 꼭꼭 씹어서 위장 건강 지키자라는 다정한 권유가 사랑하는 사람의 위암을 예방하고 생명을 살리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 점심부터 삼십 번 씹기 바로 시작합니다. 혹은 젓가락 식사법 꼭 지키겠습니다.
같은 여러분의 소중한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위장이 백 세까지 건강하게 꿈틀댈 수 있도록 제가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백 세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지금까지 백세인생 설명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꼭꼭 씹어 드시고 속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하고 속이 뻥 뚫리는 건강 지혜를 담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